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이제 좀 주춤한 것 같아요. 엊그저께는 확진자가 아홉 명이 나왔고 어제는 또 열한 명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주춤하고 또 회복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또 사회적 거리두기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그것들이 완전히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를 딱 보면 주춤하게 돼요. 우리가 신약에서 요한계시록을 볼 때 아, 이 어려운 말씀 어떻게 읽지? 좀 주춤하는 것처럼 에스겔서도 그렇게 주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좀 환상으로 되어 있고 이 내용들이 요한계시록과 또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에스겔의 이미지를 따와서 어, 작성한 부분도 있고 해서 이게 잘못하면 어, 해석을 좀 이상하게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이제 그런 걱정 때문에 에스겔서를 묵상하는 것이 참 어렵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좀 손쉽게 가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고 그들을 어떻게 회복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작성되어 있는데 그것들을 중점적으로 본다면 에스겔서가 그렇게 막 어렵고 막 힘들고 이해 못할 그런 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 다루고 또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민족들, 그러니까 특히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는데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어 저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거든요. 그때 멸망을 해서 그 과정 중에 있을 때에 이 어, 남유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하겠지만 남유다로 표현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남유다, 이스라엘은 지금 현재 오백팔십육 년도에 멸망했던 그 남유다를 의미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말씀을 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이제 포로로 잡혀가면서 그들이 이방인들과 혼의를 좀 하고 그 가운데 순수 혈통들을 유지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지금 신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별이 되니까 남유다라고 명칭을 할 때 또는 이스라엘이라 명칭을 할 때 오늘에서는 이 남유다, 남유다 백성, 유다 백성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남유다 민족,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 사람 중에 누가 있었냐? 에스겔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에스겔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나타나십니다. 또 말씀하시죠. 우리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자, 에스겔은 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곳 가운데 있을 때 환상을 보았어요. 환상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잠자고 있을 때 환상이 나타났을지 아니면 몽롱한 상태에서 나타났을지 정확히 나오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기에 대해서 이 절 말씀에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라고 돼 있죠. 아, 뭐 초닷새는 뭐 알고 있으니까 오 년, 그러니까 사로잡혀 간 지 오 년 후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야긴이 사로잡혔을 때의 연도를 알면 언제쯤 환상이 임했는지를 알겠죠. 자, 그것들을 좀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 다음과 같은 이제 어, 일 차, 이 차, 삼 차에 의한 함락을 좀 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어, 배경들을 쭉 살펴보면 삼 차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는데 함락을 당하는 거죠. 일 차는 육백육 년, 비씨 육백육 년에 함락을 당합니다. 근데 제가 연도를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 연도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오차 범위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서신에서는 육백오 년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곳에는 육백육 년이라고 하는데 어, 통상 육백육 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육백육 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씨 육백육 년에 첫 번째 함락을 당하죠. 그리고 나서 이 차 함락을 비씨 오백구십칠 년인데 우리가 지금 보았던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혀 갈 때가 언제냐? 바로 이 이 차 함락될 때 오백구십칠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하지 않을 때죠. 삼 차 함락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인데 이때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어, 나라도 멸망했지만 종교적으로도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다고 해서 남유다의 멸망을 오백팔십육 년으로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차례의 함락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그 가운데에서 중간에 있었던 오백구십칠 년도에 이 차 함락을 당했을 때 이 여호야김 왕이 포로로 잡혀가죠. 그로부터 오 년 후니까 그것을 뭐 계산하면 쉽겠죠. 자, 이렇게 포로로 잡혀갔던 이 남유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칠십 년 후에 내가 다시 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하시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자, 남유다가 이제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시 이들이 돌아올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회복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만에 돌아온다는 거죠?
칠십 년 만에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갔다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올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일 차 함락, 이 차 함락, 삼 차 함락 했을 때 삼 차가 오백팔십육 년도였거든요. 비씨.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이때를 남유다의 완전한 멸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언제 돌아오냐면 오백삼십육 년도에 돌아옵니다. 오백삼십육 년도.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백팔십육 년도에서 오백삼십육 년도에 돌아왔으니까 몇 년 만에 돌아온 거죠? 오십 년 만입니다. 오십 년. 칠십 년이 아니네요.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일 차 함락이 언제 됐었죠? 육백육 년. 그러니까 육백육 년에서 오백삼십육 년을 빼보면 칠십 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로 함락됐을 때와 일 차로 포로 귀환했을 때의 연도가 칠십 년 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칠십 년을 정확히 지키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돌아오게 하셨어요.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으니까 이제 일 차로 귀환했던 이 스룹바벨과 또 여호수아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 처음에 왔을 때 뭘 했을까요? 성전을 지었겠죠. 그래서 스룹바벨 성전이라는 성전을 짓습니다. 근데 성전을 지은 연도가 언제냐면 오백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오백삼십육 년도에 포로 귀환을 했다가 이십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해요. 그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던 오백팔십육 년도에서 스룹바벨 성전이 지었던 오백십육 년을 빼면 칠십 년입니다. 성전이 무너졌던 그 시기부터 시작해서 다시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졌던 그 기간까지도 칠십 년으로 이게 딱 떨어지는 거죠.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냐면 하나님은 치료하시겠다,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지키신다라는 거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가 막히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칠십일 년이 될 수 있고 칠십오 년이 될 수 있고 팔십 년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들을 정확히 지켜가는 모습들을 통해서 야, 하나님 정말 신실하시구나, 우리는 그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뭐 어찌됐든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차 함락 때 이제 여호야김 이제 왕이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혀 갔을 때 에스겔도 함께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때 사로잡혀 갔을 때 그, 그곳 가운데 사람들이 모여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발강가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모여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환상이 그에게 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크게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에스겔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있는 이 에스겔서를 쭉 분리해 보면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선포한 심판의 메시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걸 잘못했어, 그래서 너희는 벌 받을 거야, 뭐 이런 내용들이 이십사 장까지 있고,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민족들의 심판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많은 민족들, 그들의 심판에 관련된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회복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본문이 우리가 삼십사 장이기 때문에 삼십사 장에는 어떤 것이 말씀하고 있을까요? 유다의 회복에 대한 말씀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지만 그것을 우리에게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삼십사 장을 일 절부터 쭉 읽어나가다 보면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목자라는 단어입니다. 목자. 이 목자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는데 성경에서는 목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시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말씀과 또 요한복음 십 장, 십 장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 이 목자는 누구에게 우리가 호칭을 많이 붙이고 있죠? 바로 하나님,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 합치면 그냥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의 목자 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에 우리의 목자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께서 또 이런 예수님께서 그냥 본인이 목자가 되셔서 모든 사람들을 다 이끌어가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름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 양들을 이끌어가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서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목자들이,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목자를 세워줬다라는 거죠. 목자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목자를 세워주셨다라는 거죠. 그럼 그 목자가 누굴까요?
우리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님이 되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겠죠. 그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목자로서 양들을 이끌어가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목자고 누구는 양이고 우린 다 양입니다. 다 기본적으로 양이에요. 그러나 그들을 이끌 목자들을 세워주셨다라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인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양들을 이끌어가야 될 역할들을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하고 먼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목자라고 표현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런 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들을 우리가 잘 이끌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본문에서 목자는 누굴까요? 그들을 이끌어가는 종교 지도자들, 또 정치를 담당했던 위정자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리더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그 양들을 이끌어갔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남유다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목자들, 위정자들, 정치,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잘못을 했을까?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살찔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양떼를 먹이지 않는데요. 그 목자들, 그 세상의 목자들이 잘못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양떼를 먹이지 않았어요. 먹이지 않을 뿐더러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살찔 양을 잡아가지고 그 기름을 먹었대요. 내 표현이 그 양을 잡아먹었다라는 표현도 되지만 원어상으로 보면 그 양을 팔아가지고 기름진 것을 먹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뭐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양들을 버리는 행위죠. 살인하는 죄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합니까? 그 털을 입되 양떼를 먹이지 않았다. 그 털을 입었다라고 하죠. 일 년에 한 차례씩 양의 털을 깎습니다. 그럼 그것은 공동의 소유가 되죠. 그러나 그것을 자의적으로 해서 입었다라는 것은 도둑질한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도둑질한 거죠. 하나님께서 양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양들을 돌보고 먹이지 않고 그들을 더욱더 피폐하게 그들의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버리는 그런 행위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위정자들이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양들에게 그러면 어떤 의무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들을 먹이는 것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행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영적으로 양육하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삶들을 살아가야 되는데 어디로 이끌어가야 되냐? 요한복음 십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목자가 이야기를 하면 양들은 그 목자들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 양들은 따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양들에게 어떤 것을 알려줘야 될까요? 예수님의 음성이 어떤 음성인지, 예수님의 삶이 어떤 삶인지 알려줘야 되는 거죠. 우리를 각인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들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진짜 진정한 목자의 음성이 들렸을 때 그 양들이 그 음성을 따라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혹시 자꾸만 나를 드러내는 삶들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그 위정자들은 자신들을 위해서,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서 그 백성들을 희생시켜 갔던 거예요. 우리는 그런 어, 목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내가 먼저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모습들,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잘 보여줘야 내 뒤에 있는 양들이 나를 따라서 아, 예수님의 음성이 들릴 때는 저렇게 따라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인식하고 따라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방금도 얘기했지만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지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우리의 양들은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맡겨둔 그 양들도 똑같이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에스더서 이야기를 알고 있죠. 에스더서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데 이 에스더가 이 민족들을 구원하기 위해 왕 앞에 나아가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됐어요. 근데 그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야, 네가 가야 된다. 네가 이때를 위해서 네가 그 왕비가 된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에스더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좀 두려웠어요. 제가 왕 앞에 가지 않았던 것이 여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가기가 두렵습니다. 그때는 함부로 갔을 때 잘못하면 왕비라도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때 모르드개가 했던 말이 우리에게는 귀감이 됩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여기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이 유다인, 이 사람들은 다른 것으로 인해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 반드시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런데 네가 그걸 하지 않으면 너와 네 집이 멸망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자의 직무를 맡겨주시고 양들을 잘 케어해서 이끌어갈 수 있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복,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함이고 우리에게 감사함이 넘치게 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그것을 잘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뭐 목자들이 그러면 이끌어가는데 실수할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때 참 목자가 같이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뭘까요? 양을 정말 백 퍼센트 잘 케어해서 이끌어가라, 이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그냥 내가 너에게 말한 것들을 잘 충성해라. 내가 너에게 말, 말하고 분부한 것을 잘 지켜 해라. 그러면 그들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어떤 능력을 발휘해서 그들을 잘 이끌어가고 치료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우리에게 구할 것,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충성만 하면 돼요. 결과에 우리가 책임을 질 필요는 없죠. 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그 양떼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그러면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많은 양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를 따라와서 예수님께로 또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삯꾼 목자들에 의해서 양들이 잃어버려지고 핍박받게 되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삯꾼 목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왜? 예수의 심장을 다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삯꾼 목자가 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삯꾼 목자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많은 뭐 위정자들도 있겠지만 많은 뭐 이단들의 세력들, 그 사람들에 의해서 그들이 허망한 곳으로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이 엄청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하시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를 짤막하게 나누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은 회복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찾고 찾으시겠다라고 얘기하셔요. 찾고 찾으시겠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라고 돼 있죠. 자, 찾고 찾되, 똑같은 찾다라는 단어일 것 같지만 두 개의 단어는 다릅니다. 앞에는요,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막 보는 거예요. 어디 있나 이렇게 보는 찾, 찾는 거예요. 근데 뒤에 있는 찾다라는 것은 아, 내가 쟤를 어떻게 먹일까 이러면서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이 있잖아요. 그냥 어디 갔을까 이런 마음이 있는 반면에 어, 내 자식 뭐 먹여야 되는데 어디 갔을까라는 찾는 마음이 두 가지가 좀 구분됩니다. 그러니까 찾고 찾다라는 것은 뭐냐면 그들을 먹이기 위해서 간절함으로 바라보는 마음이, 그러니까 어디 있을까? 오, 내 자식 배고플 텐데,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이 눈앞에 사라지면 얼마나 막 눈이 뒤집어지겠습니까? 저도 예전에 우리 애인이가 주일날이었어요. 주일날이었는데 저는 다른 교회 사역하고 있고 우리 사모랑 아이들은 또 다른 교회 다니고 있어요. 따로따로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주일날 예배 이제 시간이 다가오는데 연락이 왔어요. 애인이가 없어졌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막 마음은 막 뛰쳐나가고 싶은데 예배는 막 시작되고 막, 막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으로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찾으시는데 어떤 사람이 회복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를 찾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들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어떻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냐? 고통, 고통 가운데서 건져 주시겠다라고 얘기해요. 고통 가운데서 건져 주시겠다라고 얘기해요. 자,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흐리고 캄캄한 날에, 즉 하나님의 형벌로 고통 가운데 있는, 물론 하나님의 형벌은 하나님과 함께 거하지 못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형벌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건져낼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 가운데서 끄집어내시겠다라는 거예요. 시편 사십 편 말씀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끌어올리시겠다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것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을지라도 그것 가운데서도 끄집어내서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그러면 그걸로 끝내느냐? 건져주시는 것으로 끝내느냐? 그렇지 않죠. 어떻게 하십니까? 세 번째는 평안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평안으로. 바로 샬롬이죠. 자, 오늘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삼 절 시작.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땅 가운데로 내가 데리고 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 가운데 어떤 삶이 있습니까? 평안한 샬롬의 상이 있죠. 삶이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니 그 어디가 그 어디나 다 하나, 하늘나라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거룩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고통 가운데 있는 곳에서 건져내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가운데서 우리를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회복이 하나님을 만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냐? 하나님이 그것을 하시겠다. 하나님. 자, 오늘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했어요. 자, 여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내가. 말씀들을 쭉 읽어보면 내가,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회복은요, 우리, 우리 위임받은 우리 목자들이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닙니다. 이 회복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그들을 샬롬 가운데, 평안함 가운데로 내가 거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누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진정한 목자시기에 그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회복, 회복을 시켜줄 수 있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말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뭘까요? 우리에게 목자를 위임하셨다면 우리에게 구하는 것은 충성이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잘 닮아가고 잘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들을 살아가는 것이 이 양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이 되는 삶들을 온전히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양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건져주시고 그들을 안전한 평안 가운데, 샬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는 곳으로 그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 되고 교회 공동체가 그런 곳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곳이 그런 곳이 되겠죠. 그래서 그곳 가운데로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하고 그곳에서 회복이 있고 평안함이 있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들을 살아가게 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회복은 하나님께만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누군가를 회복시킬 수는 없어요. 어떤 인간이 어떤 사람을 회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만이 그 모든 것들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될 것 같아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삶을 살자. 신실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자비의 삶들을 우리가 누리고 또 그 평안 가운데로 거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한 주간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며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혹시 회복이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의 영혼을 만져주셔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고통 가운데 있던 우리들을 건져주셔서 주님 가운데로 인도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샬롬, 평안함이 없습니까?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목자를 위임시켜 주셨고 또 양들을 우리에게 위임시켜 주셨는데 그 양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음성에 또 하나님의 음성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